알리익스프레스 앱에 웬 미니게임들이 있는 거지?
그 이유는 최근 이커머스 기업들이 목숨을 걸고 있는 고객 체류 시간에 있습니다.
체류시간?
체류 시간이 길면 고객이 어느 카테고리를 많이 클릭했는지, 어떤 상품을 오래 보았는지 고객의 행동과 취향을 차곡차곡 모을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내 맘에 쏙 드는 추천 상품을 본 적 있으시죠? 나한테 딱 맞는 추천 상품일수록 당연 구매율이 올라갑니다.
헉, 그럼 우리도 해야겠다. 뭐부터 해야 할까요?
바로 시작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상품을 판매하면 고객이 포인트를 받기 위해 무엇을 남기죠?
리뷰?
그 리뷰를 활용해보세요. 고객이 직접 생성한 후기나 사진, 스토리 등 콘텐츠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커뮤니티를 조성해보세요. 또 다른 고객의 참여를 유도하고 상호작용으로 체류 시간을 늘릴 수 있습니다. 라이브 스트리밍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 판매 라이브 스트리밍은 사용자의 관심을 끌고 참여율을 올립니다. 이런 역동적인 쇼핑 경험은 고객의 만족도를 높여 체류 시간을 증가시킵니다. 이외에도 숏폼 콘텐츠, 개인화 서비스, 증강현실 쇼핑 등 방법은 다양합니다. 이중 자사 브랜드의 가치를 느낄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해서 고객이 떠날 수 없는 곳으로 거듭나 보세요.